먼저 주님을 간증할 수 있는 이 귀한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이번 필리핀 아웃리치가 세 번째 참석한 아웃리치입니다. 작년 첫 아웃리치에서 저는 내 눈앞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을 보고 충격을 받았고 선교사의 삶이 나의 사명이고 나의 비전임을 확신하며 하나님께서 저를 강력하게 부르시고 계심을 느끼며 단기 선교사로 헌신도 했습니다. 돌아오자마자 겨울 필리핀 아웃리치를 신청하였고 무사히 두 번째 아웃리치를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아웃리, 두 번째 아웃리치에서는 헌신하고 있는 단기 선교사님들의 사역 하나하나를 알게 해주셨고 어쩌면 힘들 수도 있는 선교 사역을 너무나 행복한 표정으로 감당하고 있는 선교사들의 얼굴을 보게 하셨습니다. 선교사의 삶이 더 매력적이고 가치롭게 보였습니다. 나도 저렇게 하나님께 불같이 쓰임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 년은 당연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저는 제 평생 하나님께 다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도 단기 선교사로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겨울 아웃리치를 통해 저는 한 가지 부끄러운 점이 있었고 그로 인해 도전받은 것이 있, 있었습니다. 두 번의 아웃리치를 모두 부모님의 지원으로 가게 되었는데 저는 이것을 당연하다 여기고 부모님께 감사할 줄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아웃리치에서 만난 많은 청년들은 한 번의 아웃리치를 오기 위하여 자신의 삶의 영역에서 많은 것을 대가 지불하고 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아웃리치에는 꼭 제 힘으로 비용을 마련하여 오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 바로 아웃리치를 준비했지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나마 쉬워 보이는 집 근처 피씨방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건강과 무릎이 좋지 않아 학교도 잘 못 다녔던 저는 아르바이트가 처음이어서 두려웠고 부모님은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아웃리치를 위하여 일하는 것이니 하나님께서 나의 건강과 모든 것을 책임져 달라고 담대히 기도했습니다. 주변에서 피씨방은 꿀이라고 해서 지원했는데 저, 저에게 피씨방 아르바이트는 쉽지 않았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꼬박 여덟 시간씩 좌석 심부름에 화장실 청소까지 정신없이 일하고 끝나면 야간 대학을 다녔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내던 제가 갑자기 낮과 밤으로 일과 학업을 병행하려니 체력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너무 힘들었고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지난 아웃리치의 풍성한 간증들을 생각나게 해주셨고 나의 사명을 위해 사명감을 가지고 일과 학업을 해내, 해 나가야 하겠다는 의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꽉 깨물고 한 달을 그렇게 보내니 아웃리치 비용이 마련되었고 저는 하나님께 의지하여 이번 아웃리치를 갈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대가 지불을 하고 간 세 번째 아웃리치는 달랐습니다. 아니, 아웃리치는 올 때마다 그 은혜와 감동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이번엔 우리 교회에서 소수로 또 저희 엄마와 함께 가게 되어서 더 특별했습니다. 엄마와 저는 같은 일 팀으로 부산 풍성한교회 김성국 목사님과 대만, 일본, 괌, 토론토에서 온 다국적 멤버들로 구성된 팀이었습니다. 처음엔 걱정이 충만했습니다. 일단 우리 팀끼리도 말이 안 통하는데 팀 사역이 될까? 라는 걱정을 했지만 이 모든 거, 모든 걱정은 첫날 사역을 나가서 백지전도를 하는 순간 다 깨져버렸습니다. 언어와 국적이 모두 다르지만 비전이 같으니 같은 말 같은 마음으로 연합되어 전도가 된다는 것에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 번 더 두날개 연합선교의 위대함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우리 일 팀은 다국적 팀인데도 불구하고 하루에만 삼백 명을 영접시켰고 아웃리치 기간 총 사백구십팔 명을 영접하여 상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아웃리치를 올 때마다 갔던 낭카 하이 스쿨 지역에 또 사역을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지프니에서 내리자마자 한 아주머니와 눈이 마주쳤는데 그분은 지난 아웃리치 때 제가 백지전도로 영접시킨 분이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 그때 예수님을 영접하고 지금까지 기도를 하며 잘 지내고 있다고 저에게 고맙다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기뻤습니다. 내가 전도했던 영혼이, 영혼을 다시 만나는 것도 기뻤지만 그 영혼에게 예수 믿게 해줘서 고맙다는 말을 들으니 마음이 벅차올랐습니다. 말로 설명 안 되는 기쁨을 하나님께서 맛보게 해주셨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마침 학교 하교 시간이라 학생들이 많이 귀가하고 있어 우리는 무작정 학생들을 다 불러서 한꺼번에 같이 찬양을 하며 백지전도를 하고 예수님을 영접시켰고 해피미팅 장소로 초대하며 얘기를 나누고 있는 과정 속에서 학생들은 우리들이 기억나지 않냐며 저한테 묻는 것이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 아이들도 지난 아웃리치 때 제가 영접을 시키고 해피미팅까지 함께한 친구들이었습니다. 육 개월 전 또는 일 년 전에 잠시 이 지역에 와서 복음을 전한 부족한 저를 지금까지 기억해준 학생들이 너무 고마웠고 무엇보다 다시 만나게 해주시고 남들과는 특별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또 한편으론 이 친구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나 자신을 되돌아보았고 너무 전도를 하는 데만 급급했던 것이 아닌가 싶어 죄송한 마음이 가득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사람 한 사람 사랑으로 마음을 쏟아 전심으로 전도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outreacher들은 계속하여 해피미팅 자리로 영혼들을 초청하였고 outreach 역사상 가장 많은 영혼들이 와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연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인 줄 믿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대가 지불을 하고 간 이번 아웃리치, 하나님께서는 감당치 못할 만큼의 특별한 은혜를 제게 주셨습니다. 함께 간 엄마와 선교의 같은 그림을 그리며 같은 비전을 공유할 수 있게 되었고 선교에 대한 확신과 전도의 열매를 보는 기쁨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세 번의 단기 선교사 헌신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땅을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고 사랑하고 계시고 품고 계신다는 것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필리핀은 영적 전쟁터의 최전방인 것 같습니다. 최전방 전쟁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생명인, 생명인 것처럼 저의 모든 개인적인 문제와 걱정이 쓸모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복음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들고 한 명이라도 더 살려야겠다는 생각만 갖게 해주셨습니다. 필리핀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되는 그림과 복음의 능력을 한국 제삼의 영적 전쟁터에서 사용하겠습니다. 두려움 없이 담대히 복음을 전하며 선교사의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비전을 향해 생명 다해 달려가시는 목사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세 번의 아웃리치를 경험하게 해주시고 전도의 기쁨과 열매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시고 부족한 저를 선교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때에 부르시면 순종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순종하면 됩니다. 선교는 축복입니다. 모든 영광 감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